도심 환경 속 교통, 교육 환경이 좋은 집이 있습니다. 여기는 분당입니다. 현이네 집 정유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성남시 분당구 이매동에 있는 신축빌라 바움하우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요 도로입니다. 서현로, 성남대로, 이매로, 돌마루가 주요 도로입니다. 오늘은 서현로를 통해서 성남대로, 이매로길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바움하우스 같은 경우는 도심 완전 평지 쪽에 있는 집이고요. 교통 및 교육 환경이 우수한 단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내 주요 지하철역은 수인분당선 이매역이 육백사십일 미터로 도보 구 분 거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천대학교는 칠 킬로미터, 자가용 십칠 분 거리라 보시면 되고요. 주변에 중학교 및 고등학교가 근교에 위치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바움하우스입니다. 위치는 성남시 분당구 이매동입니다. 분양세대는 한 개동 열한 세대로 되어 있는데요. 현재 일반층 및 복층 세대가 남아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용면적 열일곱 평의 실사용 스물다섯 평으로 세대별 차이는 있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요. 준공은 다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입주 가능한 그런 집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승강기 및 방범용 씨씨티비 네 채널이 시공이 되어 있고 필로티 및 지상주차장으로 주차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바움하우스 같은 경우는 일 층은 필로티 세대로 되어 있고요. 테라스 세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삼 층은 일반층, 사 층은 복층으로 되어 있는데 일 층 테라스 세대는 다 분양이 되어 있습니다. 지상 주차장 및 필로티 주차장으로 해서 세대당 주차는 한 대씩 가능하시고요. 자주식으로 주차가 되어 있는데 주차장 공간이 넓기 때문에 주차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승강기 및 방범용 씨씨티비 네 채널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바움하우스 같은 경우 층별 세 가구씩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사 층의 복층 세대를 안내해 드리겠는데요. 일 호 세대 한 세대 복층이 남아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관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현관은 중문 스윙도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세 칸 및 일괄 수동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복도식 구조로 해서 지금 붙박이장이 복도 쪽에 설치가 된 게 특징입니다. 오늘 안내드릴 일 호 세대 같은 경우 전용 면적 약 열여섯 평에 실사용 면적 스물다섯 평으로 복층 면적이 별도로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대별 면적 차이는 있다 보시면 되고요. 거실과 주방은 일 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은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이중 전면 창호, 그리고 벽체는 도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로 되어 있고요. 라인 천정 매립 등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은 기역자형 구조로 상부장과 하부장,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식탁 및 냉장고 공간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기쿠타 삼 구 후드 노출형 싱크볼, 그리고 천정 매립형 그 등이 시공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용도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용도실은 보일러 일 등급 도시가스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세탁기 및 건조기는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방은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이중창호, 바닥은 강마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로 해서 샤워시설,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욕조로 해서 샤워시설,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 호 세대 복층 세대는 복도 쪽으로 붙박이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의 작은 방입니다. 지금 두 개의 방을 합친 구조라 보시면 되는데요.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이중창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서비스 공간으로 붙박이 공간 및 서비스 공간이 마련된 게 특징입니다.
계속해서 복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복층 계단폭도 영 점 육사 정도 나오고요. 철제 난간 및 천정은 이제 박봉 지붕식으로 지금 구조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복층은 크게 두 공간으로 보시면 되고요. 한 공간은 작은 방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락 복층 공간의 첫 번째 공간입니다. 작은 방 공간으로 보시면 되고요. 시스템 창호 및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복층의 두 번째 공간입니다. 지붕은 박봉 지붕식으로 되어 있고요. 거실이 오픈형 구조이기 때문에 두 번째 공간은 복층의 고-, 거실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복층 세대 옥상 테라스 공간입니다. 테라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두 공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강화유리 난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성남시 분당구 이매동에 있는 신축빌라 바움하우스를 안내드렸습니다. 도심 환경 속에 평지에 있는 집이고요. 주변에 중학교 및 고등학교가 있고 수인 분당선 이매역이 도보 생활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현이네 집 정윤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